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 이유와 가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이 궁금하시거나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꼭 읽어보세요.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을 하면 좋은 이유. 첫 번째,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. 허벌라이프 제품은 회원 가입과 동시에 평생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구매 즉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답니다. 간혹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을 몰라서 조금 저렴하게 먹으려고 인터넷 판매 사이트에서 할인 부분만 보시고 주문하신 분들 중 저렴한 가격이 아닌 금액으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으니 꼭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 후 할인 혜택을 챙겨보세요. 두 번째, 제품 구매 후 제대로 된 일 대일 관리를 받을 수 있답니다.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을 하면 가장 특혜를 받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제품을 본인에 맞게 드실 수 있게 조언을 해드리면서 관리를 해주는 코치가 있다는 거랍니다. 보통 건강을 위해 건강기능식품을 약국이나 홈쇼핑에서 사게 되면 본인이 알아서 챙겨 먹어야 되는데 허벌라이프 회원이 되시면 드시는 방법부터 잘 챙겨 먹을 수 있게 일 대일 관리해드리기 때문에 다이어트, 건강 두 가지 모두 본인이 원하시는 결과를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답니다. 세 번째, 허벌라이프 정품 인증 제품을 드실 수 있어요. 회원 가입을 하시면 허벌라이프 본사로 직접 주문 후 할인도 받고 인증된 정품을 받을 수 있어 허벌라이프 좋은 제품을 믿고 드실 수 있답니다. 간혹 다른 유통 방법으로 구매하신 분들 중 제품을 못 받거나 정품인지 의심되는 제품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으시다고 하는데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을 하면 백 퍼센트 정품으로만 배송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답니다. 네 번째, 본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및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. 허벌라이프 본사에서는 회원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필요한 제품 구매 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요. 제품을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드실 때 이십오 퍼센트보다 더 싸게 드실 수 있는 마케팅 혜택도 있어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과 동시에 할인도 받고 수입도 얻으실 수 있답니다. 혜택 많은 허벌라이프 회원 가입 방법 궁금하시죠? 회원 가입에 필요한 정보와 함께 멤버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되세요. 간편하게 모바일에서 쉽게 진행할 수 있어 간편하게 가입하실 수 있답니다. 멤버 패키지 가격은 삼만 육백팔십칠 원이고요. 지금 회원 가입하시면 만 사천 원 쿠폰도 지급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도 받고 쿠폰도 사용할 수 있어 완전 좋은 기회. 가입도 간편해 짧은 시간에 하실 수 있으세요. 허벌라이프 제품 좋아서 꾸준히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할 때 건강하게 살 빼고 싶은데 허벌라이프 혜택 받으며 먹고 싶은 분들에게 드리는 할인 혜택 허벌라이프 회원가입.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랑이에게 물어보세요.